두 번째 대표 문제랑 아래에 있는 유제들은 전부 다 그래프를 보고 해를 찾는 거야. 그러면 우선은 이 식을 정리하면 그러면 이거는 지금 곱해서 영보다 작은 거기 때문에 f가 양수면 에프 마이너스 지는 영보다 작아야 되고 또는 f가 영보다 작을 때는 f 빼기 g는 영보다 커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거를 한 번에 써볼까? f가 영보다 클 때는 g보다 작아야 되고 f가 영보다 작을 때는 f가 g보다 커야 되는 거. 얘가 이렇게 이항하면 이렇게 정리되는 건지 알겠지? 근데 이제 얘가 연립부등식인데 이거의 답을 그래프를 보고 찾아야 된다는 거야. 자, 앞에 있는 거부터 찾아볼게. f가 영보다 큰 부분. f는 지금 위로 볼록이거든. 영보다 크다는 거는 x축보다 윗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x축보다 윗부분. 그러니까 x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x가 마이너스 사부터 이까지가 어떤 부분이다? f가 영보다 큰 부분인 거야. 그리고 그때 근데 f는 g보다 작아야 돼. f가 지금 이차 함수고 g는 직선이라고 했잖아. 자, g가, f가 g보다 작다는 얘기는 이차 함수가 직선보다 밑에 있는 쪽을 얘기해. 이차 함수가 직선보다 밑에 있는 쪽은 어느 쪽이지? 이쪽이 이차 함수가 직선보다 아래에 있는 거야. 또 있어. 어느 쪽도 있어? 이쪽도 이차 함수가 직선보다 밑에 있는 거야. 그러면 범위를 쓰자면 x가 교점이 기준이다. 교점 움직여버렸네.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아니면 x가 삼보다 커야 돼. 그러면 둘 다 만족하는 범위 수직선에다가 x가 영보다 클 때는 g보다 작아야 되는데 둘 다 만족하는 범위 수직선에 나타내 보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사부터 마이너스 이까지가 돼. 됐지? 자, 우리 어떤 경우 계산했냐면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인 경우 계산했어. 이제 요 경우도 생각해야 돼. f는 음수면서 그러면 f 빼기 g는 양수인 경우.
지울게. 얘네들 지워놓고 다시 찾아야 되니까. F가 음수인 쪽. F가 음수인 쪽은 F가 요건데 음수라는 거는 X축 밑에 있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X축 밑에 있는 쪽이 두 군데잖아. 그러면 답이 두 군데여야 돼. F가 음수인 쪽은 어떻다? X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X가 이보다 큰 쪽이 F가 영보다 작은 쪽. 그때 F는 또 누구보다는 커야 되냐면 G보다는 커야 돼. 이 차 함수가 직선보다 크다는 거는 위에 있는 걸 얘기하는 거야. 위에 있는 쪽은 어느 쪽이야? 이쪽이네. 얘가 위에 있잖아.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교점이 기준이지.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얘네들도 둘 다 만족하는 부분을 찾아야 돼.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그럼 둘 다 만족하는 부분은 여기가 되는 거잖아. 음. 그럼 답은 이렇게 두 군데야. 여기 또는 여기. 여기에 들어가는 정수는 여기는 정수가 없고 여기에 정수가 딱 하나 있네. 그 정수의 값을 찾으라는 얘긴가 봐. 다음 문제도 그래프를 찾는 문제니까 같이 설명을 해볼게. 어, 얘도 지금 F 곱하기 G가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곱해서 영보다 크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 F가 영보다 크면 G도 영보다 커야 곱하면 영보다 클 거고, 또는 F가 영보다 작아도 둘 다 음수면 곱한 거는 영보다 커지니까 이 두 가지를 다 생각해야 돼. 그래프를 보고 찾는 거야. 그래프를 보고. 자, 천천히. F가 양수인 쪽은 어느 쪽이냐면 F가 지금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한 게 F니까 양수인 쪽은 X축보다 위에인 쪽은 이쪽, 또 이쪽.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이보다 큰 쪽, 지금처럼 그래프가 나눠져 있으면 답이 이렇게 따로따로 두 군데 나와 있는 게 맞아. 그 다음에 G가 영보다 큰 쪽은 G는 지금 위로 볼록이니까 위에 있는 쪽은 이렇게 X가 뭐하고 뭐 사이? 자, 그러면 둘 다 만족하는 거 수직선 그려서 찾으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돼? 이부터 삼까지. 이게 둘 다 양수인 쪽이고 둘 다 음수인 쪽도 찾아줘야 돼. 우선은 f가 영보다 작은 쪽. f는 아래로 볼록인데 영보다 작다는 거는 x축보다 아래에 있는 쪽. x축보다 아래에 있는 쪽 여기 있네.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고 g도 영보다 작아야 되는 g는 지금 위로 볼록이거든. 위로 볼록이어도 x축 영보다 작은 쪽은 x축 밑에 있는 쪽을 얘기해. x축보다 밑에 있는 쪽, x축보다 밑에 있는 쪽. 그러면 이거 두 개 나눠져 있지. 일보다 작거나 삼보다 크거나야. 마찬가지로 수직선에 나타내서 둘 다 지나는 범위는 여기구나 하고 그래프를 찾을 수가 있어. 그러면 저기에 정수의 개수도 몇 개인지 셀 수 있겠지. 찾아봐. 그 다음. 자, 이 문제는 그래프보다는 이 문제는 조금 식으로 접근하긴 해야 돼. 자, 천천히 보자. 지금 F는 뭐 P가 있긴 하지만 F는 식이 주어져 있어. 하지만 직선인 G는 식이 없어. 식이 없는데 그러면 얘는 어떻게 계산을 할까? 식을 구해야 돼. 식을 구해야 되는데 식을 구하려고 하면 어, A하고 B의 좌표가 나와야 되지. A는 어떤 점이었어? A는 어떤 점이라고 되어 있어? 문제. 꼭지점이래. 그러면 꼭지점 구하는 식으로 에프엑스 바꿔줘야 되지. 자, 그러면 이거, 이것도 한번 그래프로 접근을 해볼게. 그러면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이야, 지금? 꼭지점이 거거든. 그럼 봐봐. 자, 꼭지점 얘를 어디다가 찍어야 되는지가 이제 궁금한 건데, 얘 봐봐. 얘. 얘는 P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를 나눠서 첫 번째, 만약에 P가 양수야. P가 양수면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게 맞아. P가 양수면 얘가 음수가 돼서 이쪽에 마이너스 이 피 그리고 P.
y절편이 p니까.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이 부등식이거든? 이 부등식의 답은 그러면 나온 것 같은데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큰 거, 지엑스가 더 큰 거. 직선이 위에 있는 거는 여기잖아. x가 뭐하고 뭐 사이? 그치, 마이너스 이피하고 자, x값이다. 여기서 x값은 얘는 y절편이고 여기서 x값은 얼마인 거? 영인 거야, 영. 됐어? 근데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가 열 개가 되고 싶대. X가 양수일 때 만족하는 정수가 열 개가 되고 싶으면 열 개가 어떻게 들어가야 돼? 영부터 세야 되니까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하면 영이다. 마이너스 구하고 마이너스 십 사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p가 마이너스 십하고 마이너스 구 사이에 있어야 만족하는 정수가, 만족시키는 정수가 영이 나오는데 누구랑 같아도 돼. 이게 포인트라고 했지? 누구랑 같아도 돼? 마이너스 구랑 같아도 되는 거지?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자, 그러면 정수 p의 최대값은 얼마? 십구가 된다는 거야. 됐지? 자, 최대값 구했어. 그런데 우리 최소값도 계산해야 되거든? 어? 그럼 최소값은 그냥 십팔 아닌가? 자, 땡이야, 땡. 왜냐하면 p가 음수일 수도 있어. P가 음수인 쪽을 하기 위해서 그림을 조금만 줄일게. P가 음수인 쪽 생각해봐야 돼. P가 음수면 그래프가 달라지거든. P가 음수면 꼭지점은 이거랑 동일해. 근데 P가 음수면 꼭지점이 몇 사분면에 찍힐까? P가 음수면 P가 음수면 얘가 양수, 음수? 양수가 돼서 그치, 그래프는 비슷한데 꼭지점이 요렇게 조금만 더 꼭지점이 요렇게 찍히는 거야. 됐어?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직선은 꼭지점과 y절편을 지나는 직선이거든. 꼭지점과 y절편을 지나는 직선이 바로 지엑스야.
그러면 지금도 똑같아. 우리는 어떤 부등식을 풀 거야? 요 부등식을 풀 거거든? 누가 누구보다 큰 거? gx, 그치? 직선이 에프엑스보다 큰 부분을 구할 거야. 어느 부분? 직선이 에프엑스보다 위에 있는 부분, 여기. 얘는 언제냐? 꼭지점, 꼭지점. P가 음수니까 얘가 양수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값은 영. 자, 그러면 gx, 직선이 위에 있는 것은 영부터 마이너스 이 피까지가 되는 거지. 그런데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가 몇 개가 되고 싶다? 여기에 들어가는 정수가 열 개가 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지금은 영부터 세야 되는 거잖아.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해야지 열 개다. 영부터 셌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십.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p가 뭐하고 뭐 사이? 구하고 십 사이. 어디에 는이 들어가도 돼? 여기 색칠됐기 때문에 여기에 는이 들어가도 돼. 마이너스 이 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야. 그러면 p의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 지금은 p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를 따로 나눠서 p가 양수일 때가 최대값, 당연히 최소값을 생각할 때는 p가 음수일 때를 생각해줘야 되는 문제야.